안녕하세요. 저는 정구민 교수님 연구실의 오현정 연구원입니다. 저는 이번에 AUTOSAR의 Adaptive Platform을 소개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차량 시장에서 핵심적인 트렌드가 변화함에 따라서 기술적인 요구사항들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요구사항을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플랫폼의 필요성이 대두되어 Adaptive Platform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술적인 요구사항이라고 한다면 connectivity, 연결성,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화 등이 있게 되는데, 이러한 고급화된 기능 실현을 위해서 새로운 소프트웨어 플랫폼이 필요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서 이 Adaptive Platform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동차 시스템의 EE 아키텍처가 변화했다는 점도 있겠는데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본다면 cloud computing, onboard high performance computer, onboard embedded system 이렇게 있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에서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딥러닝을 클라우드에서 수행하여 학습한 weight나 학습된 파일을 onboard로 넘겨주게 돼서 엣지에서 실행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cloud computing 부분이 있고, onboard high performance computer는 이제 이 과정에서 Adaptive AUTOSAR를 탑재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넣을 수 있고, embedded system에는 classic AUTOSAR를 탑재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제 onboard high performance computing에서는 이제 3개에서 5개 정도 되는 애플리케이션 서버가 탑재가 되고 이더넷 기반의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선 업데이트라고 하는 OTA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또 onboard embedded system에서는 약 50개에서 130개 정도의 ECU가 탑재가 되고요. 여기서는 신호 기반의 통신을 하게 됩니다. CAN이나 LIN, FlexRay와 같은 신호 기반의 통신을 하게 되고, 이 embedded system에서는 자동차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onboard embedded system에서는 classic AUTOSAR를 탑재하고 onboard high performance computer에서는 이제 Adaptive AUTOSAR를 탑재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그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도메인 아키텍처로의 진화인데, 이러한 게이트웨이 구조를 가졌을 때 이 central gateway ECU에 Adaptive AUTOSAR를 porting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각각의 control unit들에는 이 컨트롤 애플리케이션에는 classic AUTOSAR를 탑재하고 central gateway ECU에는 Adaptive AUTOSAR를 탑재하는 부분으로 이제 설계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AUTOSAR의 Adaptive Platform인데요. 이 Adaptive Platform은 2017년 AUTOSAR 협회에 의해서 출시가 되었고, 이 Adaptive Platform은 차세대 ECU용의 표준 통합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이 Adaptive Platform이 출시된 목적은 이제 non AUTOSAR 플랫폼과 AUTOSAR 플랫폼을 통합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고, 또 고성능 컴퓨팅 그리고 통신 메커니즘을 제공해서 유연한 소프트웨어 구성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Adaptive Platform의 구조인데요. 구조의 키포인트로는 서비스 지향 구조와 AUTOSAR Runtime이라고 하는 ARA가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연한 소프트웨어 구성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은 서비스 지향 구조에 의해서 이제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제 서비스 지향 구조라는 것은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소비하는 소프트웨어 구조입니다. 여기서 서비스라고 하면 서비스는 기능적인 의미를 가진 소프트웨어 단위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서비스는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에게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이 서비스는 플랫폼에 독립적이기 때문에 원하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고 이 부분에서 시스템 설계의 유연성이 향상이 됩니다. 또 이 서비스는 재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미 제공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개발이 필요 없어서 재사용성이 높고 또 하나의 서비스를 여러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성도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ARA인데 이 밑에 그림에서 가운데 부분이 ARA라고 하는 AUTOSAR Runtime for Adaptive Application이라는 부분입니다. Adaptive Application은 이 ARA를 기반으로 작동을 하고 여기서 ARACOM이라는 functional cluster를 통해서 SOME/IP 프로토콜로 이제 이더넷 미들웨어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개발 방법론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제 클래식 플랫폼에서는 top-down approach로 OEM이 애플리케이션을 주로 개발을 하였는데 이제 Adaptive Platform으로 진화되면서 이제 Tier 1 또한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을 담당하도록 변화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platform level application이라는 게 있는데 platform level application은 ECU에 특정한 ECU에서 동작하도록 개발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OEM뿐만 아니라 Tier 1도 platform level application을 개발하는 이렇게 클래식 AUTOSAR와는 다른 이런 개발 방법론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또 Adaptive AUTOSAR의 주요 기능으로는 이제 SOTA를 지원하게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ARACOM에 있는 SOME/IP를 지원함으로써 이더넷 통신 미들웨어를 지원하게 되고 또 고성능 ECU의 적용으로 중앙 집중형 아키텍처를 구성할 수 있으며 이제 고사양의 애플리케이션을 탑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SOTA를 지원하게 되는데 이 SOTA는 애플리케이션 단위로 업데이트를 하고 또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추가하거나 기존에 깔려있던 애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하는 것이 runtime 중에 가능하게 됩니다. FOTA 방식은 Firmware over the Air라는 방식인데 이 FOTA 방식은 애플리케이션을 한 개만 업데이트하더라도 펌웨어 전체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클래식 AUTOSAR 같은 경우도 그런데요. 이제 클래식 AUTOSAR는 그 플랫폼 안에 소프트웨어 component를 포함하는 형식으로 executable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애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 하더라도 이 플랫폼 펌웨어 전체를 업데이트해야 하는데 Adaptive Platfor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플리케이션만 개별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runtime 중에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또한 고성능 ECU를 적용함으로써 이렇게 중앙 집중형 구조를 채택을 할 수 있고 이러한 아키텍처를 적용함으로써 이제 차량 내부에 ECU가 지속적으로 추가가 되면서 탑재 공간이 부족하다는 문제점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으로는 이제 high performance 컴퓨터를 탑재함으로써 고사양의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할 수 있는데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제 인공지능 애플리케이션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에서 학습한 AI를 실제 차량에 이더넷 통신을 통해서 업데이트가 가능하고 ECU 안에 탑재된 AI에서 실제로 object detection을 수행하는 등 차량이나 사람, 도로를 인식하는 등의 그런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클래식 플랫폼과 Adaptive 플랫폼의 연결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기존의 플랫폼인 클래식 플랫폼과 새로운 플랫폼인 Adaptive 플랫폼은 이더넷을 기반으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SOME/IP 프로토콜을 사용하게 되는데 클래식 플랫폼에서도 SOME/IP 프로토콜을 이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플랫폼은 SOME/IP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통신을 하게 되고 클래식 플랫폼에는 제어 관련한 기능 애플리케이션을 배치하고 Adaptive 플랫폼에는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애플리케이션을 배치해서 서로 통신해서 공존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또 각 플랫폼이 서로 다른 영역을 다루기 때문에 두 플랫폼이 한 차량에 공존하는 것을 추구하는데요. 이때 클래식 플랫폼은 높은 안전성을 가지고 또 real-time 소프트웨어를 지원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Adaptive 플랫폼은 독립적인 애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을 지원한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장점을 가진 두 플랫폼이 한 차량에 공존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호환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이 핵심 요소를 포함하는 공통의 파운데이션을 공유함으로써 이 플랫폼 간의 상호 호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여기까지 Adaptive 플랫폼의 간단한 설명을 드렸고 다음부터는 Adaptive 플랫폼을 저희 연구실에서 직접 개발해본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daptive AUTOSAR를 기반으로 RC car driving을 구현하고자 하였고요. 또 AUTOSAR Adaptive Platform을 탑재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동작하는 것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구현에 사용한 RC car는 PiCar로 그 위에 Raspberry Pi를 올려서 진행을 하였고 개발 환경은 Ubuntu 16.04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은 장애물 회피 애플리케이션과 line tracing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하였는데 이제 각각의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해서 이미 만들어 놓은 플랫폼에 deploy하는 방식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때는 Yocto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 Adaptive Platform의 이미지를 컴파일 하였고 그리고 따로 SDK 환경을 구축해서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Yocto 프로젝트에 사용한 전체 layer 구조를 설명드리려고 가져온 그림인데요. 저희는 Yocto 프로젝트의 2.6.4 버전을 사용하였고 target machine은 Raspberry Pi 3로 하였습니다. 이때 사용한 fork는 codename third이고 저희는 여기서 meta PiCar라는 layer를 추가해서 build해 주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Adaptive Platform을 Yocto 프로젝트를 build해서 이제 SD 카드에 플래시해주고 그거를 Raspberry Pi에서 부팅해 주었고 따로 그 Adaptive 애플리케이션의 SDK 환경을 구축해서 애플리케이션을 build한 후에 나온 executable을 그 플랫폼에 deploy 해주어서 진행을 하였고요. 이 실행은 또한 이제 유저가 다른 컴퓨터에서 이 Raspberry Pi의 Secure Shell로 연결해서 실행해주는 방식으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였습니다. 장애물 회피 애플리케이션은 일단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장애물을 탐지하고 장애물과의 거리를 파악합니다. 장애물과의 거리에 따라서 이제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를 코드를 통해서 구현을 하였고, 이제 장애물과의 거리를 파악해서 장애물을 회피하여 주행하는 부분을 구현하였습니다. 또 line tracing 애플리케이션은 적외선 센서로 이루어진 line follower 모듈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 모듈은 이제 하얀색 바탕에 검은색 라인을 탐지합니다. 그래서 그 탐지한 검은색 라인에 따라서 주행하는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만들었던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다음으로는 주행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